바울이 디모데를 만났을 때 한 가지 본 것이 있습니다. 그의 진실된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을 바울은 눈물 속에서 봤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4절에 내 눈물을 내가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디모데 속에 있는 눈물. 사람은 누구나 눈물 흘립니다. 이게 뭐 연주, 이게 뭐 웅장하네요. 이것만 봐도 마음이 울컥하고 눈물 날 것 같고, 우리 여자분들 드라마 보다가도 울고, 저는 하품하다가도 웁니다. 그런데 그거 말고 디모데 속에 있는 뭔가 진실된 눈물이 있는 거였어요. 이것은 굉장히 소중한 거였습니다. 성경 보니까 바울도 세 번 눈물을 흘린 내용 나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바울이 언제 울었을 것 같습니까? 제가 찾아봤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2절, 내가 내 환난과 애통한 마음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에게 쏟노니 이는 너희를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자기 감옥 가고 자기 매맞고 자기 죽는 것 가운데 울어본 적이 없어요. 교회와 성도를 위해서 울었다고 합니다. 우리 중직자가 담아야 되는 마음입니다. 사도행전 20장 18절, 저희가 오매 저희가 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너희 가운데 어떻게 행한 것을 너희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를 위해서 아시아에서 온 첫날부터 성도를 마음에 두고 목회자죠. 또 중직이죠. 눈물을 보였다고 합니다. 빌립보 3장 18절, 여러 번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한다. 성도가 어려움 당하고 성도가 갈등할 때 눈물을 흘리며 말한다. 우리 주님도 눈물 많이 흘렸습니다. 죽은 나사로 앞에서 우셨고 저 예루살렘 무너질 거 바라보고 눈물을 흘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예레미야의 애가서입니다. 애가서라는 것은 노래이기도 하지만 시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가서의 형식을 보면은 1장부터 5장까지인데 1, 2, 4, 5장이 22절로 끝나게 되어요. 주로 처음에 슬프다 하고 시작됩니다. 3장은 22 곱하기 3, 66절로 끝나게 됩니다. 뭔가 시, 뭔가 어떤 그런 산문의 형식을 띠고 쓰여집니다. 예레미야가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글을 쓰는 겁니다. 우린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나에겐 눈물이 있는지, 나는 무엇 가운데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 과연 나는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 우리 주님이, 우리 바울이 디모데를 봤을 때 그 눈물을 마음에 담았다는데, 그 거짓 없는 믿음이 눈물 속에 있었다는데, 그 믿음이 외조모 로이스 어머니 유니에게 왔다는데, 과연 나에게는 그런 눈물이 있는지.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나는 무엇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가? 사람 누구나 눈물을 흘리지만 나는 무엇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가? 서론입니다. 눈물을 흘리기 위해서는 진정한 슬픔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해됩니다. 48절, 내 딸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막 우는 겁니다. 슬픈 겁니다. 여러분 최근에 울어보신 적 있습니까? 그 이유가 뭐였습니까? 혹시 먹고 사는 인생의 어려움 때문이 아니었습니까? 누군가의 갈등 때문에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안 좋은 말하고 여러분을 멸시하고 힘들게 하고 그런 눈물 아니었습니까? 여러분에게 있는 좋은 것을 잃어버리고 빼앗기고 그거 마음 아파서 운 거 아니었습니까? 그거 눈물도 진실된 겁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우리 주님이 보시는 진실된 눈물, 그런 눈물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 38절, 여호와 저와 여러분이 눈물을 흘리기 위해서는 영적 눈을 뜨고 이 땅을 진실되게 봐야 됩니다. 진정한 슬픔이 무엇인지, 진정한 고통이 무엇인지, 진정한 애통함이 무엇인지. 사람들은 전쟁 나면 슬퍼합니다. 진정으로 영적 눈을 뜨고 이 전쟁은 이 땅에 왜 임하는지. 사람들은 인생 무너지면 실패합니다. 우린 눈을 뜨고 봐야 됩니다. 왜 그 인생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에 있는 것인지. 마태복음 9장 35절 38절은 우리 주님이 전도 여행하시면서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한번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산상수훈의 주님은 애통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했어요. 세 가지였습니다. 고생하며 기진하는 사람들. 사람들이 너무나 고생합니다. 기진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 가운데 이런 걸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이런 분들도 마음에 담아줘야 돼요. 그래 주님은 무조건 뭐 귀신 쫓아내고 병든 자만 고친 게 아닙니다. 오병이어 가운데 빵도 만들어 주시고 뭐 물고기도 먹게 해주시고 많은 사람 병도 치유하신 거 우리 주님이 하셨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사회와 국가에 대해서 이런 것도 우리는 해야 됩니다. 이제부터. 두 번째입니다. 목자 잃은 양과 같은 영적 상태라고 합니다. 어쩌면은 고생하며 기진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상태가 되어진 거예요. 얼마나 우리 주님의 의미가 있습니까? 양은 목자가 없으면 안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 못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고생하고 기진하는 것입니다. 그래 주님은 천국 복음을 증거하셨고 영적 싸움도 하셨고 흑암 역사, 사단 역사를 쫓아내기도 하고 저주하기도 하시고 이 땅을 구원하고 치유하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빵과 물고기만 가지고 구제한다? 그거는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거 중요한 겁니다. 그러나 더 근본의 의미에서는 이 교회는 복음운동, 전도운동에 응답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 비밀을 알려줘야 돼요. 영적 비밀. 당신이 왜 이런 문제 가운데 실패할 수밖에 없는지. 성전 미문에 있는 못 걷는 자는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유대인과 대제사장들은 참 좋은 사람이었어요. 영적 눈이 없다 보니까 돈을 준 겁니다. 빵을 준 겁니다. 이 못 걷는 자는 자연히 누가 오면은 무엇을 얻을까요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 얘기합니다. 당신의 진정한 문제는 먹는 문제가 아닙니다. 못 먹는 문제가 아닙니다. 돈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 못 만난 문제입니다. 그분은 내 안에 계십니다. 살아계십니다. 부활하셨습니다. 당신에게 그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가라. 이 교회가 이 응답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사도행전 마태복음 9장 38절에 진짜 중요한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게 뭐냐? 이것을 아는 자가 이 땅에 없다는 거예요. 휘어져가는 들녘. 추수할 것은 많은데 추수할 자가 없는 겁니다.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자를 보내달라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참다운 전도자가 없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알게 하고 이 사실을 보게 해서 영적 복음을 증거해서 창세기 3장의 원죄가 무엇인지 정확히 설명해주고 사단의 역사가 무엇인지 정확히 폭로해주고 그 가운데 무너지는 인생이 어떻게 무너지는지 정확히 이해시켜줘서 예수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증명하고 예수를 통하여, 예수 복음을 통하여, 예수를 능력을 통하여 그들이 살게 하는 이런 은혜와 응답이 증거되는 그런 전도자 인생. 여러분, 이 땅에 보면 뭐 가장 안타까운 게 뭡니까? TV만 봐도 뭐 어느 어려운 집 막 가문에 병이 임하고 아버지가 힘들고 뭐 어머니 일찍 여의고 다 마음 아픈 겁니다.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그 가정과 가문의 우상은 무엇인지, 그 가문의 영적인 흐름은 무엇인지, 과연 그 가문에 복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더 자세히 보십시오. 그 주변에는 이 얘기를 해줄 사람이 있는지, 이 복음을 얘기해 줄 사람이 있는지. 우리는 어쩌면 가장 마음 아프고 눈물을 흘리는 것은 하나님, 전도자가 없는 시대입니다. 참 복음 가진 자가 없는 시대입니다. 주님, 내가 있는 지역, 내 현장, 내 직장, 내 학교, 내 가문에 내가 복음 가진 한 사람 되겠습니다. 나를 통하여 이 땅의 문제가 드러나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 예수가 증거되게 하셔서 이 땅 재앙 만난 이 시대, 흑암 권세에 무너진 이 시대에 참 복음으로 다 살아나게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거기에 대한 진실된 눈물 흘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예레미야가 발견한 슬픔입니다. 애가를 짓습니다. 느헤미야 수일 동안 울었다고 합니다. 역시 진실된 사람은요, 눈물 흘리는 게 다릅니다. 세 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었어요. 예레미야 전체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다. 하나님을 버리게 되었다. 하나님과 함께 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거부한 거예요. 그리고 뭘 붙잡은지 아십니까? 우상과 쾌락과 돈을 붙잡은 겁니다. 하나님보다 그게 더 능력 있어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속에 어느 순간 내게 하나님보다도 저 돈이, 저 세상이, 저 권력이 더 필요하다고 느끼는 순간 여러분은 재앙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계속 예배하면서 마음 딱 붙잡으세요. 하나님, 나에게는 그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참 하나님이 되어 주옵소서. 우린 그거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 놓치면 어느 순간 그 하나님의 백성이, 어느 순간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하나님의 축복받고 가나안 땅에서 그 고난 중에 나왔던 백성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 대신 우상을, 하나님의 영광을 버러지 형상과 새, 동물의 형상으로 바꿔버리면 재앙이 많은 겁니다. 예레미야는 그게 마음 아팠어요. 하나님, 이 땅에 지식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눈물입니다. 슬픔입니다. 결국 영적 고통에 빠진 이스라엘을 보게 된 겁니다. 하나님 떠나 우상 숭배합니까? 사람이 가장 먼저 오는 게 뭔지 압니까? 심각한 마음의 문제가 오게 되어져요. 사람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으면은 천하 없는 사람도 무너집니다. 반면에 하나님이 있으면 천하 없는 환경 속에 들어가도 응답받고 승리하는 게 바로 저와 여러분 인간인 것입니다. 삶이 무너지게 되어집니다. 범죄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사람들이 타락하게 되어집니다. 오전에 설명했던 동성애 같은 문제가 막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범죄가 성행하게 되어집니다. 타락이, 흑암 문화가 온 땅을 뒤덮게 되어집니다. 끝에 오는 게 뭔지 압니까? 그 불신자의 끝에 오는 게 뭔지 압니까? 전쟁 역사 나타나는 거예요. 기근이 오는 겁니다. 난리가 오는 겁니다. 소문이 오는 겁니다. 민족과 민족과 나라가 나라가 싸우고 갈등하는 재앙 가운데 내 인생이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봤습니다. 북쪽에 끓는 가마가 넘어진다는 것을. 하나님 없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워낙 하나님 그런 거 아니었거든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너무나 기뻐하셨어요. 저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너무나 기뻐하셨습니다.
애굽 땅에서 건져냈습니다. 가나안 땅 가게 합니다. 보호하십니다. 가나안 땅 들어갈 때 너희가 심지 아니한 거 파지 아니하는 거 내가 다 주겠다. 하나님 그 정도였어요. 제발 우상만 숭배하지 마. 이거 하나였어요. 그런데 어쩌자고 인간이, 사람이 하나님을 떠납니까? 그리고 우상 가운데 빠집니까? 그리고 재앙 가운데 빠집니까? 그리고 저주 가운데 빠집니까? 여러분은 이런 게 보여지십니까? 여기에 눈물이 있습니까? 우리 다른 눈물 말고 우리 주님이 이 땅을 바라보고 무너지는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고 흘렸던 눈물 다 회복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결국 모든 축복을 빼앗긴 이스라엘 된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었어요. 하나님의 축복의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가진 백성이었습니다. 온 세상 온 땅에 가나안으로 와서 예배하게 하고 메시아를 만나게 하고 전쟁을 그치게 하고 시대의 재앙을 막아내야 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버리고 우상에 빠져서 전쟁 나서 다 끌려가 버리니 시대는 재앙, 전쟁, 난리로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 은혜 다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명, 세계 복음할 사명 잃어버리고, 애가서를 읽어보십시오. 이스라엘을 진노하는 것은 바벨론이 아닙니다. 하나님이라고 해요. 하나님. 이스라엘을 축복해야 되는 하나님의 손이 이스라엘의 진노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사명 잃어버리고 하나님 잃어버리고 언약 잃어버리면 우리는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다른 걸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다른 건 여호와가 채우실 거니까 여러분 인생, 지역, 현장, 직장에서 이런 거 바라보시고 여기에 마음 아프고 여기에 눈물을 흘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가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위에 것만 생각하면 허무하기 그지없어요. 아, 우리 끝났구나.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끝났구나. 블레셋에 우린 무너지는 거구나. 우린 다 끌려가서 노예가 돼서 거기서 죽는 거구나 하는데 3장에는 1장, 2장, 4장, 5장은 22절까지입니다. 3장만큼은 66절까지 있어요. 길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가 슬픔 속에서도 발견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손잡습니다. 우리 손 놨어요, 하나님을. 근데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붙잡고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그걸 딱 붙잡은 거예요. 저는 예전교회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대가 하나님을 자꾸 거부하고 세상으로 타락으로 범죄로 가는데 여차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데 여러분만큼은 끝까지 하나님이 잡게 하는 언약 붙잡고 꼭 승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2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심이로다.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상황이 눈물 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지지 않는 이유, 여호와의 언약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언약을. 예수의 언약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날마다 새로우니 날마다 되새긴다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 문제 관계없이 여호와는 이 언약을 계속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 날마다 하나님의 언약으로 새로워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걸 사모하는 겁니다. 그 능력을 찬양하는 겁니다. 왜 이 땅이 실패하지 않는다고요? 이스라엘 민족이 당장 하나님은 쳐내도 문제가 안 되는데 하나님이 주신 언약 때문에, 하나님이 선포하신 언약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실수해도 하나님은 끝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란 거죠. 혹시 실수하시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 있습니까? 딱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다 지나가는 겁니다. 다 아침 안개같이 없어질 겁니다. 한 가지만큼은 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말씀 붙잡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호와의 사랑과 여호와의 공의가 있다는 겁니다. 33절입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여전히 하나님의 공의가 있다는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랑했다는 거예요. 세상에 강한 자 블레셋이 바벨론이 이스라엘 압제하는 거 하나님은 그걸 보지 않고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고생하게 하는 게 뜻이 아니랍니다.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고 인도한다는 거예요. 왜냐? 그들 속에 하나님의 언약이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받은 축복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설령 하나님을 거부하고 설령 하나님을 진노케 해서 진노 가운데 빠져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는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을 사랑하셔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는 것이 본심이 아니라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언약 놓치고 막 방황하고 고생하는 거 하나님 본심도 아니고 하나님 굉장히 마음 아파하십니다. 언약 붙잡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여호와의 더 놀라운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37절입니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능히 말하여 이루게 할 수 있으랴. 모든 되어지는 거 주님이 절대 주권 가운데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1장, 2장, 4장, 5장에는요, 예레미야서 애가에는 슬프다, 슬퍼도소이다, 어찌하여 우리에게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런 진노를 주십니까? 즉 그런 내용이에요. 읽어보면 너무 슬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3장에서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 이유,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여호와의 언약을 붙잡은 자, 여호와의 언약 속에 있는 자를 주님은 사랑하시고 여호와는 새로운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하지 아니하면 누가 하겠느냐? 이걸 예레미야가 붙잡았다는 겁니다. 혹시 무너졌다고 생각한 분 있습니까? 실패한 분 있습니까? 그건 여러분의 생각이고 여러분의 착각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언약은 지금도 변함없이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붙잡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가 발견한 해답입니다. 이제 우리는 바꿔야 돼요. 첫 번째입니다. 잘못된 죄악을 버려야 됩니다. 42절 보니까 40절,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여 여호와께 돌아가자. 42절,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버려야 돼요. 우리의 잘못된 거, 우리의 죄악된 거, 하나님 아닌 우상을 따라갔던 거, 하나님을 거부했던 거, 하나님의 언약을 업신여긴 거. 혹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이 중심에 계셨던 분이 있습니까? 막 기독교 신자니까 다 하나님만 바라보자 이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축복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계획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승리케 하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한 분뿐이십니다. 그분 앞에 잘못된 거 다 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상, 세상, 세상의 타락, 쾌락 다 버리세요. 회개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돌아가게 됩니다. 40절, 행위를 조사하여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돌아만 가면 되는 거예요. 돌아만 가면. 탕자에게 여호와가 원하는 건 많지 않습니다. 자기의 행위가 잘못된 거 알고 뒤돌아서 가면 되는 거예요. 거지 같고 무너진 인생이지만 돌아만 가면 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요, 저 상고가문대 바라보고 계십니다. 탕자 만나자마자 알아보십니다. 끌어안으십니다.
뭐 가락지 끼워주십니다. 우리 주님 그런 분이에요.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잘못된 건 잘못된 거예요. 그걸 누림이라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분명히 회개하고 돌아서야 돼요. 그리고 여호와께 나가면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혹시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는 거, 더 사랑하는 거, 더 추구했던 거 싹 다 버리시고 회개하시고 여호와께만 돌아가면 언제든지 맞아주시고 새로운 언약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사명을 회복해야 됩니다. 46절입니다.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워낙 이 원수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도 구원받고 하나님 만날 백성이었어요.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해야 됩니다. 요나에게 여호와가 사명 줬어요. 저 니느웨로 가라고, 앗수르로 가라고, 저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라고. 사실 니느웨 앗수르는 우리의 사명된 현장이었습니다. 우리가 무너지고 우리가 복음 증거하지 않으면 저들이 우리를 대적으로 쫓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요나 200년 뒤에 앗수르의 군대가 북왕국 이스라엘을 침범하게 됩니다. 전쟁 나게 돼요. 사람 죽이고 끌고 나가게 되는 겁니다. 세상 열방 모든 민족 원수들은요, 원수가 아니었어요. 우리가 복음 전하고 우리가 증거할, 우리가 예수 증거하여 구원받게 할 그들도 하나님이 세우신 백성이었습니다. 우리는 빨리 죄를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가야 됩니다. 여호와를 다시 붙잡아야 됩니다. 여호와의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사명 회복하면 된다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교회와 성도의 눈물. 교회는 성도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어야 돼요. 참 막 경기가 많이 안 좋다라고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지금 시대가 안 좋아집니다. 그래요. 이 교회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울고 싶을 때 같이 울어주고 웃고 싶을 때 같이 웃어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겠습니다. 뭐 목사가 부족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실망이 되지, 이 교회 우리 당회원들은요, 어떻게 하면 성도님들 좀 잘 되게 할까 굉장히 연구 많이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10년 되었네요. 참 감사하네요. 10년 전에 제가 내가 한국 나갈 수 있을까 하는 상황이었어요. 호주에서. 제 상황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때 막 윤희가 6개월, 혁이가 2살, 준이가 4살, 우리 와이프는 영어라고는 뭐 굿모닝밖에 못하지. 근데 안 나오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교회가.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막 준이만 데리고 나왔죠. 준이가 맨날 베란다 보고 엄마 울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왔는데 어느덧 10년이 왔네요. 그동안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있는 가운데 오늘까지 오게 되었고, 모든 영광 하나님이고 여러분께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교회는 전도 선교하는 교회 될 겁니다. 후대 운동에 많은 투자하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질 겁니다. 우리 은학교 많은 분들 치유하는 교회가 되어질 것이고요. 세계 선교부 선교 마음에 담고 도시복음화 전략 이미 큰 문이 지금 열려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직 제가 발표 안 하고 있는데 지금 하나님이 굉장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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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너무 감사하고 더욱더 이 교회가 성도 사랑하고 이 교회 운영진들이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진실되게 여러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도의 눈물을 닦아주는 교회가 되어줘야 돼요. 예, 어려운 성도, 힘든 성도, 예, 뭐 가난한 분들이 이 교회에서 관세받고 이런 게만 안 됩니다. 귀한 분들이 은혜 받고 인생 회복될 수 있게 그들의 눈물이, 이 몰랐던 내 눈물이 흘려 닦아질 수 있는, 그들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애통한 눈물을 보여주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진정 우리가 뭐의 눈물을 흘려야 될지를 이제 보여줘야 돼요. 내 인생 먹고 사는 눈물이 아닌 진정으로 주님이 흘렸던 눈물, 애통하는 눈물, 이런 걸 우리 교회는 보여줘야 됩니다. 우리 모든 전도팀과 우리 모든 선교팀과 우리 모든 중직자는 이런 눈물을 보여줘야 돼요. 세 번째입니다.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도와줘야 됩니다. 그들 인생에 이제는 과거에 먹고 사는 눈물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구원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 가운데 너무 감격돼서 너무 기뻐하고 이 땅 사는 것이 너무 축복되고 예전교회 맞는 것이 너무 기뻐해서 감사해서 흘리는 이런 눈물. 예레미야 애가는 주제가 눈물입니다. 우리가 어떤 눈물을 흘릴 것인가를 말씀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부탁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눈물을 그치는 것이 아니고 감격스러운 눈물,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눈물, 성도와 성도가 회복되는 눈물, 전도응답이 되어주는 눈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는 눈물, 이런 눈물 흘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무엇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나는 무엇 때문에 마음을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이 흘리셨던 그 눈물이 나의 눈물이 되어지게 주여 은혜 베푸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